안녕하세요. 노시현의 팬티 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, 그게 뭐야. 아니.
왜 요즘 팬티 안 입으시죠?
네.
<laughs> 왜 파란색만 입으시죠?
똑같은 날에 찍은 거니까요.
다른 색도 있나요?
네.
근데 왜 파란색만 입으시죠?
잠깐만, 색깔 좀 하시. 이것도 파란색이구나.
<laughs> 왜 파란색만 입으시죠?
그냥 파란색을 많이 입게 돼요. 그게 제일 많이 빨래를 제일 빨리 하니까.
엄마가 그러라고 하던가요?
아니요, 그냥 제 마음대로 입는 겁니다.
매일매일 시현이가 고르는 건가요?
네, 가끔씩.
가끔씩? 그럼 엄마가 다 골라놓나요?
아니요, 그냥 빨래통에 있는 거 가끔씩 가져올 때도 있어요.
<laughs> 머리는 왜 기르시나요?
자르기 귀찮으니까.
미용실에 가면 될 텐데 왜 안 가나요?
엄마가 잘라주는 게 더 미용사 같아요.
그럼 엄마가 머리를 더 짧게 하자고 하면 짧게 할 건가요?
네, 저는 일단 머리카락 기부할 생각은 없지만 짧, 짧게, 너무 짧게 좀 자르는 건 싫어요.
왜 싫습니까? 옛날에는 짧은 머리 잘 했습니, 잘 했잖아요.
그땐 이 때문에 그런 거고요.
<laughs> 이가 왜 생겼죠?
머리를 많이 관리 안 해서.
왜 안 감으셨죠?
어, 정신없으니까. 시간도 없고.
이제는 잘 감습니까?
네, 가끔씩 가.
이도 없습니까?
네.
이가 없어서 이제 머리를 기르시는 겁니까?
네. 이가 없는 게 이가 없다고.
알겠습니다. 그럼 노시현의 팬티 나라 마치겠습니다.
아니, 노시현의 팬티나.